TV 김재구 김재구입니다. 김학의, 김학의를 불법 출금시킨 후에 법무부가 김학의 출금 기록 불법 유출 수사를 의뢰해서요. 그 수사 과정에 이규원 검사의 불법 출금 지시 정황이 나온 것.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김어준과 추미애의 김경수 드루킹 댓글 매크로 사건처럼 이 사건도 희대의 자살골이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 그 권경애 한동훈 검사장 변호사를 맡았던 권경애 변호사가 이런 말을 해요. 이규원 검사가 수사선상에 오르자 이성윤 서울지검장은 안양지청 수사 무마 지시, 그리고 기소. 이성윤 지검장 아직도 지검장이, 지검장이요? 나라가 개판이네. 하여튼 여튼간에 지금도 지검장하고 있죠. 그런데 공소장에 바로 나온 것은 이규원 검사를 빼돌려가지고 해외 유학 보내게 해달라고 이광철, 조국, 윤대진, 이현철, 안양지청장, 배용원 차장 검사 한테로 압력을 보냈고요. 그리고 조국은 그런 적이 없다고 발뺌을 했습니다. 자, 이 말이 어디서 나왔겠어요? 왜 이규원 검사를 출금 안 시키고 유학 보내게 놔뒀느냐고 캐물으니까 배용원, 이현철, 윤대진, 조국, 이광철이 고구마 줄기처럼 줄줄이 나올 수밖에 없던 겁니다. 결국은 전부 다 범죄자들이에요. 그런데 자기 죄에 실토할 수밖에 없었던 증인들이 여럿이 나왔는데 조국의 뻔한 거짓말이야 뭐 세상이 뭐 이렇게 다 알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법무부 장관이 누가 유출했어? 조사해라! 이렇게 조남관 대령한테 지시를 내려요. 수원지검은 이성윤 지검장 사건은 공수처가 제이첩한 사건이라고 기소를 했고 수사 과정에서 수, 추가로 밝혀진 윤대진, 이현철, 배용원 그리고 사건 기록을 공수처로 이첩을 했습니다. 공수처는 난감한 지경이에요 지금. 추미애 장관부터 민주당 인사들까지 일제히 막 성질을 냈거든요. 공수처장한테 뭐하는 지랄이냐라고. 아니, 검사 수사하라고 만든 공수처가 감사원이 다 조사해 놓은 조인현 교육감 사건 수준을 일 호 사건으로 정했다는 말이죠. 이게 공수처입니까? 개처, 개공처입니까?
지나간 속아 웃지요. 개풀 뜯어먹는 짓입니다. 공수처는 경력 많은 검사들 강제 배치해서 확대하지 않는 이상 절대 그냥 무능해서 고사될 듯한 조직입니다. 안 그래요? 저런 수사 결과는 고도의 수사 경력을, 경력을 가진 눈치 빠르고 배짱 두둑한 검사들 아니면 절대 저거 밝힐 수가 없어요. 저렇게 샌님들이 샌님처럼 생긴 김진욱이가 뭘 하겠습니까? 청와대도 집권여당도 이 말이 됩니까? 저런 분을 갖다 공수처장 만들어 놓고, 그리고 자기들이 또 막 쏴대게 해요. 자기들이. 자기들이 세워놓고 자기들이 월월 짖어요. 국민은 웃지요. 소도 웃지요. 지금 인력 구성으로는 최소 십 년 이상 아마도 걸릴거요. 그리고 그 전에 성과를 내려고 무리하면 사고도 날 테고 똥줄 타는 겁니다. 이것이 대한민국 공수처예요. 지금 청와대 대통령하고 집권 여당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공수처. 이게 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하다못해 추미애 전 장관이 여기다가 짓잖아요. 이게 뭐하는 지랄이냐고. 뭐 추미애 자기도 뭐 공수처 공수처 만들어야 돼 만들어야 돼 땡땡땡땡 거리다가 지금에 와서 지금 뭐하는 건데? 딴 얘기하고 있잖아요. 참 웃기는 세상이다. 웃기는 대한민국 공수처다. 대한민국 여당 그리고 청와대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걱정이지요. 에이구. 오늘은 그 권경애 변호사, 한동훈 검사장님의 변호사를 맡았던 권경애 변호사님이 이렇게 아주 강하게 본인의 트윗에 올려서 제가 여러분께 짤막하게 시사를 해드리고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